네, 안녕하세요. 유월 오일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매매한 게 별로 많지 않아서 영상 하나에다가 전부 다 올릴 예정이고요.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어, 배속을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오 배속으로 들으시면 좋습니다. 저도 제 걸 올리고 듣는데 제 목소리 듣다 졸려서 잡니다. 저도. 그래서 <laughs> 목소리도 느린 편이니깐요. 일 점 칠오 정도 들으면 저는 딱 맞더라고요, 제 목소리가. 그래서 이제 빠르게 들으시는 게 서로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고, 어, 시작하겠습니다. 음, 오늘 매매한 거 먼저 볼게요. 어제 잠깐 이제 넘기다가 <laughs> 잔고를 보였었던 것 같은데 마이너스 백 넘게 찍혀 있는 거 보셨죠? 예. 일단 그거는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그거는. 예. 오늘 매매한 게 처음에 먹은 건 이거예요. 삼화전기. 매일 매매하는 거죠. 삼화전기 그때 오월 이십팔일? 예. 이때 갈 때 오월 십구일 날 이렇게 먹고 여기서 샀는데 안 가가지고 팔았죠. 다시 가길래 산 겁니다. 예. 제 나름의 기준에 따라서 매매를 한 거고, 안 가길래 저 이, 지금 이 시간 동안 기다릴 때 다른 종목 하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저는 손절을 한 거예요. 이때 사 점 삼오 퍼센트. 그리고 어제 사고 어제 물려 있었죠. 물려 있었는데 오늘 요렇게 팔십육만 천 원. 근데 중간에 오늘 또 손절했습니다. 예. 요렇게 이제 사고 사고 이제 사고, 크게 안 샀을 거예요 아마 여기 산 거는. 그리고 이제 어제 손절을 많이 했으니까 쫄려가지고 거의 본전에서부터 팔기 시작해서요. 아마 여기서 다 팔았으면 꽤나 많이 먹었을 텐데 거의 뭐 본전에서 절반 정도를 날려버려가지고 절반 이상 날렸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많이 못 먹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음, 딱 저항이 이만 원 정도였거든요. 일봉상 저항이 딱 보면은, 예, 딱 그리고 나서 볼게요. 어떻게 돼 있는지. 삼화전 삼화, 얘는 진짜 딱 이만 원의 저항이 있어요. 음, 뭐야, 삼화전기. 음, 여기서 딱 그리고 나서 당겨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쫙 당기면은, 예, 이 앞에서부터 뭐 완, 완전 저항 이런 건 아니네요. 예.
어쨌든 이쪽에 맞고 떨어지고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못 갔어요. 그러면은 바로 가기에는 좀 이르고요. 다시 횡보를 하다가 조금 더 수렴하고 뚫을, 뚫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또 살 거고, 일단 오늘 전부 다 팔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성적으로는 오늘 이제 이만 원을 못 뚫고 뚫더라도 이만 원 아래에, 아래에서 마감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다 팔았어요. 이때 어 뭔가 힘이 좀 붙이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 다 정리를 하고, 이제 거래량 없이 올라가는 거라서 이거는 사실 믿으면 안 되거든요. 거래량 있으면서 올라가야 되는 건데 없이 올라가는 거는 금방 빠집니다. 그래서 이제 어 뭔가 아쉬워가지고 브이아이 가격이 이만 팔백 원 정도였거든요. 혹시 브이아이 갈까 싶어서 정차를 조금 보냈다가 빠지길래 손절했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며칠 후에 다시 볼 거고요. 얘 같이 볼 때 우리 보실 거 삼화콘덴서. 음, 콘덴서도 오늘 수급이 들어왔어요. 기관이랑 외국인이랑 들어왔고, 레포트가 삼성전기 레포트인가요? 엠, 아모텍 레포트인데 엠엘씨씨 이제 하반기에 좋을 거다라고 레포트가 떴는데, 그러면은 아모텍, 삼성전기, 삼화콘덴서, 삼화콘덴서 그룹 전부 다, 다 같이 보시면 됩니다. 투자를 하실 분들은 삼성전기에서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기관이 이렇게 잡아주고 있죠. 연기금이 계속 담고 있습니다. 이거 하반기 보고 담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자체도 십사만 원까지는 한번 가볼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어, 다른 삼성 종목 치고는 많이 안 올렸어요. 다른 종목에 비해서. 그래서 요거는 십삼만 원에서 한 십이만 오천 원 사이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눌러 담아 가지고 십삼만 원 위에서 팔면 돼요. 그렇게 삼성전기를 투자 관점으로 보시고 삼화 콘덴서를 약간 서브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삼화 콘덴서가 여기도 기관과 외국인이 들어온다면은 이, 이 말을 진짜 매번 하는 것 같은데, 그때는 삼화전기, 삼화전자를 보시면 됩니다. 얘네는 수급 무시하고 삼화콘덴서 수급만 따라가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수렴해서 더 갈 건데, 오늘 갔던 게 콘덴서가 반짝해서 간 겁니다. 콘덴서 칠 퍼센트 구 퍼센트 갈 때 전, 삼화전기 전자는 이십 퍼센트씩 가요. 얘도 오늘 이렇게 올랐죠. 그렇게 이제 좀 튀는 경향이 많으니까 삼화전기전자는 수급을 무시하시고, 삼화전자는 어, 계속 적자 기업이라서 조금 그 감사 시즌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상폐될 수도 있기는 한데 그렇게 되진 않겠죠. 그래서 이제 항상 삼화전기를 투자하시면서 콘덴서 얘네들 보시면서 얘네 사골로 우려 먹으면은 맛있습니다. 예. 이거 보시고 오늘은 삼화전기에서 매매를 하고 벌고 나서 여기서 까불다가 잃었어요. 예.
상, 상한가 따라잡기 하다가, 예, 여기서 올라가서 분봉 보고 팔았거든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적어도 여기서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빠지길래 팔았어요. 팔았는데 이렇게 가버리더라고요. 털고. 예, 완전 털렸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 털려고 했던 이유가 여기가 또 저항이 있었거든요. 여기쯤, 예, 이렇게 십삼만 오천 원이 저항이라서 십삼만 한 이천 원 정도 마감을 할 줄 알았는데 뭐 그냥 절 무시하고 그냥 가버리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수급돈을 많이 나갔던데요. 기관이 대웅제약. 음, 기관 외국인 다 털고 외, 개인만 샀기 때문에 이거는 안 쳐다보셔도 됩니다. 이거 괜히 따라갔다가 그대로 물릴 수 있어요. 이제 이거는 그냥 버리는 걸로. 오늘은 두 개밖에 매매를 안 하고 전부 다 또 새로 산 거 다 물려 있어서 그것도 나중에 살아 돌아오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일곱 개 가지고 있는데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마이너스 일 점 육오까지 전부 일곱 개가 물려 있고요. 월요일날 지수 하방이면은 또 다음 주 하방으로 <laughs> 시작할 거고, 월요일 지수 상방이면은 일단 월요일도 좀 익절을 하고 시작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제 보겠습니다. 동화약품은 지금 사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근데 가지고 온 이유가 기관이랑 외국인이 샀기 때문에 가지고 온 거고, 가격대도 아, 애매하네요 이거. 아, 근데 연도가 엄청나네. 최근 거래량으로는 엄청 큰데요. 잠깐만요. 동화약품 기관이랑 외국인이 좀 잡아줘가지고 요거는 사실 어떻게 갈지 모르겠습니다. 더 갈 수도 있고, 예, 그냥 수급 들어왔고 고가 뚫었고 양봉 깔끔하게 거래량까지 터져주고 그래서 가지고 온 거예요. 돌파하시는 분들 요거 보시면 됩니다. 동국제강도 되게 안 좋은 종목인데 보시면은 몇 년이야 이게, 이천십칠 년 칠월부터 거의 뭐 삼 년간 하락한 종목인데 거래량이 터졌어요. 얼마나 이렇게 올라가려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제강, 이 철강 금속 쪽에 어떤 호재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관심 있는 분들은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연기금이 사고 있는 게 조금 유의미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런 거는 잘 몰라가지고. 근데 두산도 엄청 바닥에서 지금 올라왔어요. 엄청 바닥에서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기관 외국인 들어왔는데 연기금 포함해서 네 개 기관에 들어왔습니다. 두산그룹 뭐 정리하고 있는데 그게 뭐 나라 돈을 받는 건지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상방으로 간다면은 적어도 사만 뭐, 뭐 급등하면 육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데 그렇게 갈지 갈 것 같지는 않고요. 무거운 종목일 것 같고, 일단은 뭐 바닥에서 올라왔다라는 점과 기관이 들어왔다라는 점이 검색식에 잡혀서 가지고 왔습니다. 두산그룹 아시는 분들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노랑풍선은 왜 가져왔지? 음, 이거는 그냥 차트 때문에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뭐 미국 보면 항공주, 항공주 뭐 델타인가요? 엄청 워렌 버핏이 팔고 난리라고 하더라고요. 난리기도 하고, 얘가 지금 저항대가 여기거든요. 저항대가 여긴데 보시면은 요거 다 저항이죠. 예, 지지였어요. 이때는 지지였는데 이렇게 빠졌다가 요 저항대를 뚫어줬어요. 거래량이 아까 동반해서. 그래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박살이 났고, 코로나 이전에도 얘네는 상장하고부터 하락하는 기업인데 하락을 끝내고 이제 시작을 한다. 일단 차트상으로는 되게 메리트가 있는 건데, 요 저항대를 이 긴 시간이잖아요. 지금 팔월부터 거의 육 개월 이상 되는 저항대를 이렇게 빼꼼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시간은 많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만 오천 원을 안 깬다라는 전제 하에는 투자 관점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여기서 코로나가 이 차 유행을 하는 게 아니라면 여기서 더 큰 악재는 없을 것 같고, 노랑풍선이 뭐 제 예전에 지인들 다니는 거 보면은 뭐 다 회사를 그만둘 정도로 회사가 별로였다고는 하는데, 일단 차트 자체는 만 오천 원 깨면은 그냥 손절하시면 됩니다. 지금 종가가 어, 만 오천오백오십 원이니까 오백오십 원 손절하는 거 감안하시고, 그 위로는 어디까지 갈지 모르기 때문에 투자 관점에서 지켜볼 만할 것 같아요. 저도 뭐 공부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혹시나 정부에서 여행업계에 뭐 돈을 지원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패키지 상품이 많이 팔린다든지, 하반기 뭐 일단 항공 노선 자체가 확대된다고 하니 조금, 음, 실적, 실제적인 실적보다는 회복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수급 자체는 보시다시피 별로예요. 음, 별로지만 아, 차트 보고 요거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 오천 원에 손절하실 자신이 있으시면은 요거는 담아서, 어, 가는 데까지 한번 즐겨보실 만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샀는데 나중에 갑자기 기관이 부랴부랴 들어오면 그때는 thank you죠. 예. 증권주가 계속 눈에 들어오는데 뭐 큰 돈은 아니거든요. 근데 얘네는 뭐 매각 이슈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자꾸 뭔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온 거고, 증권주 투자하실 거면은 와, 키움증권은 오늘 검색 시간은 안 들어왔는데 연기금 또 삼십억 들어왔네요. 이거는 그냥 증권주를 투자하실 거면, 저도 이제 직장인이고 공부를 다 못해서 모르지만 그냥 단순하게 <laughs> 개미처럼 생각해서는 개미가 제일 많은 게 키움이니까 증권주 투자하실 거면은 실적 보고 키움으로 가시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키움이 다우기술 아래에 있는 회사거든요. 친구가 또 다우기술 다니다가 이직을 했는데 얘도 지금 거래량 터지고 이렇게 살리고 있으니까 뭔가 좀 뭔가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예. 요 안에서 박스로 움직이면은 이제 뭐 만 팔천 원에 사서 이만 원에 파는 다우 기술로 보셔도 될 것 같고, 대신 요거는 좀 방어력이 약하니까 굳이 이걸 하실 필요는 없고, 키움증권 이렇게 계속 담고 있잖아요. 연기금이. 음, 투신도 담고 있고, 이거는 거의 뭐 구만 원 아래에서는 줍줍 해가지고 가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실적 이 분기, 삼 분기 실적 보러. 와이솔 요렇게 최근에 삼 일 정도 투신이랑 연기금 사모펀드가 들어왔는데 요거 되게 이쁘더라고요. 요렇게 뜨고 이틀 쉬고 뜨고 또 얼마나 쉬고 뜰지 모르겠는데 이 종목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반도체네요. 반도체가 뭐 계속 좋아지나 본데요. 어, 그래서 이것도 투자 관점으로 좀 좋지 않을까. 굳이 어제 말씀, 어제 그제 말씀을 드린 것 같기도 한데, 눌림을 잡자면은 이전까지의 눌림은 여기 여기였어요. 근데 지금은 여기가 되는데 지수 안 좋으면 바로 여기까지 빠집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뭐 정찰은 만 삼천오백 원 너무 빠르죠. 정찰은 돈 들어온 구간 볼까요? 돈 들어온 여기 팔고 나간 건데. 음. 샀고 샀고 그러면은 한 만 삼천이백오십 원쯤에 정찰을 한번 보내고, 그 다음에 만 삼천 원, 만 삼천이백오십 원, 만 삼천 원, 만 이천오백 원 정도 이렇게 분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제 조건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가 안 빠져나갔을 경우에, 예. 그리고 일봉, 분봉 다 보셔야 되는데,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제가 분봉 보고 이거 덤볐거든요. 분봉 보고 덤볐는데 분봉으로는 이 그대로 가는 건데 일봉 보니까 저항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친구들한테 아 이걸 왜 아무도 말 안 하냐고. 그래서 이제 분봉, 일봉 뭐 다 보면서 체크하시면서 해야 됩니다. 예. 인탑스도 예, 기관이 이틀 연속 잡아줘요. 연기금이 좀 요즘에 세게 나오는데 이거 바닥에서 올라가는 거라서 딱 여기까지 보면 오늘 봉 빼고 오늘 봉 빼고 어, 손 떨려. 어, 여기까지 보면 이제 시작인 거거든요. 신호탄 거래량 터졌죠. 그리고 오늘 더 산 거예요. 그러면은 잠깐 쉬고 만 이천 원까지 잠깐 쉬고 다시 또 갈 수 있습니다. 이거 일봉상으로는 만 이천 원에 답을만 하고요. 분봉상으로 보면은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어디야? 분봉상으로 만 이천 원 애매한데? 만 천구백 원까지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만 천구백 원에서 만 천오백 원까지 빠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굳이 만 이천 원 안 잡아도 될 것 같고, 지수 안 좋으면 만 이천 원 아래로 빠질 거니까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어, 본인 기준에 따라서 적당히 만 천구백 원 오겠네요. 만 천구백 원. 만 천구백 원 담아서 몇 프로 먹고 팔면 thank you일 것 같습니다. 인탑스. 아미코젠도 이것도 제약인가요? 음식료 담배?
얘도 뭔가 좀 여기서 몇 한 긴 시간을 방황하다가 올랐는데 거래량은 안 터졌어요. 근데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사줘서 가지고 온 거고 뭔가 좀 이뻐 보이더라고요. 부광약품 이거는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거는 전고점이 삼만 이천구백 원인데 이렇게 터지고 팔아먹고 이렇게 지키다가 횡보하다가 가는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거든요. 거의 이거 삼만 원 정도 보면 되겠죠. 이만 사천 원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는 종목인데 거래량은 조금 미흡합니다. 근데 기관이랑 외국인이, 기관 전 기관이 담았어요. 진짜로. 와, 이런 것도 오랜만에 본데 이것도 아마 코로나 테마일 것 같은데 이렇게 담으면 거래량만 좀 더 터지면은 이거 전고점 향해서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종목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 정말 관심 놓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거래량이 아직 덜 터졌어요. 더 크게 세게 터져야 됩니다. 볼까요 오늘? 긴 시간을 횡보했는데 후반에 막 터졌네요. 후반에. 오전부터 터지면 좋은데 후반에. 그러면은 요거 사실 거면은 이만 팔천육백 원, 이만 팔천백오십 원, 이만 칠천팔백 원, 이팔오, 아, 자꾸 중복으로 되나 본데. 이팔오, 이팔일, 이칠팔 이런 식으로 눌림을 잡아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니면은 여기 만약에 이만 구천오백 원, 삼만 원 저항 못 뚫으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다시 빠질 수 있으니까 그것도 충분히 염두에 주셔야 됩니다. 비중 조절 하셔야 돼요. 음. 현대글로비스는 현대그룹들이 지금 다 오르고 있거든요. 현대글로비스, 현대차. 현대차는 아직 그 조금 더 올라갈 여력이 남아있는데 현대위아, 글로비스 얘네들이 지금 저항선 상단까지 거의 다 왔어요. 너무 이제 급하게 올라오기도 왔고, 만약에 이게 간다면 다음 주 월화 정도까지는 더 갈 수 있는데 그 후로는 쭉 빠질 수 있습니다. 조정을 받으러 갈 거예요. 그대로 뚫는 경우는 거의 못 봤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현대 쪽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만, 만약에 이제 뭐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뭔가 좀 음봉의 냄새가 난다 그러면은, 어, 단기 익절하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익절하시고 나와서 다시 뭐 이십일선에 잡든지, 뭐 오르, 오르기만 하는 주식이 없으니까요. 올라간 거 좀 수익 찾으시고 눌림 잡으시면 될 거예요. 현대그룹주들은 다 그렇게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화콘덴서도 요거 때문에 아까 가지고 왔던 거고요. 넘어갔네. 동진쎄미켐, 이것도 오늘 기관이 많이 담았어요. 사모펀드, 연기금, 금투. 이것도 뭐 미중, 미, 아, 일본이랑 뭐 무역 갈등인가요? 한국이랑? 요거 근데 좀, 음, 이렇게. 이거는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까지 가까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만 이천 원? 일단 이만 이천 원부터 크게 지수 하락이 없으면은 다음 주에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물론 전제 조건은 얘네들이 들어와 줘야 돼요. 얘네 따로따로 놀지 말고 같이 들어올 때 유월 이일 날 볼까? 유월 이일 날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 안 올랐나? 뭐야, 주봉이구나. 유월 이일, 예, 유월 이일 거래량이 많이 터지니까 구 퍼센트까지 올랐죠. 그러니까 같이 들어와야 많이 올라오, 많이 오르는데 혼자 들어오면 많이 안 올라가요. 예. 어제는 외인 혼자 들어오니까 삼 퍼센트, 오늘 기관 들어오니까 팔 퍼센트. 어쨌든 얘네 둘이 같이 외국인 유월 이일 날 산 외국인 얘네가 좀 더 힘을 같이 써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음, 요것도 장초에 힘쓰고 안 썼죠. 그냥 방치해 둔 거예요. 그냥 쫙 해서 방치해 두고, 그 다음에 앞에서도 좀 나오나? 아, 이것도 뭐 여기까지는 안 빠질 거고요. 긴 시간 횡보를 했으니까 요거가 이제 요게 되겠죠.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만 안 깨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사실 분들은 이만 원 깨면 손절하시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은 이만 원 깨면 손절하시고, 목표가는 한 이만 이천 원 정도, 이만 천오백 원, 이만 이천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산네트웍스도 기관이 이렇게다가 뽕 솟아져서 가지고 온 건데, 잠시만요. 다산, 다산, 아, 요것도 지금 저항을 뚫어서 가지고 왔네요. 제가 지금 여기가 저항선이, 저항선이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십일, 이십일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한 번에 못 뚫고 요거는 뚫고 요렇게 가다가 뚫었는데 다 뚫은 거예요. 근데 거래량이 좀 미흡하긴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사신다면은 칠천팔백 원 정도를 안 깨면은 요거 한번 가지고 가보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요거 저항선 기준으로 보면은 요렇게 좀 뭐야, 저항선 제가 잘못, 이거 아 추세선이라 가지고 조금 그런데 요게 요렇게 돼 있거든요. 앞에 가면은 요렇게 돼 있어 가지고 요걸 뚫었기 때문에 좀 이제 시작이 되지 않을까. 여기서도 어, 저항을 못 뚫고 있다가 저항을 뚫으니까 이렇게 갔거든요. 지지를 받고 뚫고 지지받고 뚫고 코로나 때문에 박살나고. 근데 이 저항을 뚫었기 때문에 이게 어떤 일을 하는지 아이티 통신 장비네요. 아, 이것도 그럼 파이브지랑 관련이 있을까요? 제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어쨌든 요걸 뚫었기 때문에 전력이 있는 놈이니까 요 종목을 아시는 분들 아시는 대로 하시고 모르시는 분들 공부해 보시고, 이게 만약에 하반기 정책 방향에 우리가 앞으로 이제 정책 방향에 이 종목이 좀 혜택이 있다 그러면은 요런 거 기대하시고 지금 사셔도 돼요. 지금 상방으로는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뭐 열려 있거든요. 지금 상방으로 열려 있고 지지 다 뚫어, 아, 저항 다 뚫었기 때문에 칠천팔백 원 손절 감안하시고 매매하시면은 요거는 충분히 매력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LG화학은 예, 어제도 말씀드렸고 오늘도 <laughs> 말씀드리지만 어, 이거는 그냥 시장가로 지르는 거 아니면 이제 살 수가 없습니다. 구경하셔야 돼요. 더 갈 수가 없습니다. 이거 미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음. 셀트리온도 외국인이 사주니까 계속 올라가죠. 오늘 요거를 사실 잡으려고 했는데 장 초반에 쭉 올라가고 방치하더라고요, 이것도. 예, 그래서 여기서 살려고 했나 했는데 뭐 사봤자 먹을 게 없으니까. 대형주는 요즘에 장 초반에 치고 관리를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가만히 있다 후반에 치는 것 같기도 하고. 레버리지도 지금 저항대를 다 뚫었어요. 지금 레버리지, 아 레버리지가 아니죠. 아 레버리지, KODEX레버리지. 얘도 지금 저항이, 와, 저항이 어떻게 있냐면은 여기 하나 있고 이렇게 하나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여기 반짝하고 내려오는데 이것도 더 일단 올라가고 다시 내려오지 않을까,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기관이 계속 사고 있어요. 개인 계속 팔고. 인버스는 엄청 사, 개인이 사죠. 진짜 인버스 이거. 와, 진짜 개인들 이분들 진짜 어떡하죠? 다 죽겠네. <laughs> 그러니까 싸우는 거 서로. 네가 죽나 내가 죽나. <laughs> 외국인은 왔다 갔다 하네요. 예. 실리콘웍스도 기관이 예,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잡아주고 이렇게 하는데, 얘네도 이렇게 들어왔다가 삼 일 조정하고 올라갔는데 저항을, 저항인가요? 맞고 떨어졌어요. 실리콘웍스. 음, 얘는 이미 저항을 뚫었거든요. 이거 그래서 얼마 전 영상에 말씀을 드렸을 것 같은데 여기서 저항을 뚫었습니다. 예. 여기서 저항을 뚫었기 때문에 뭐 여기처럼 이렇게 올라오고 빠질 수도 있지만 일단 올라가는 추세예요. 추세 자체는 기관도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요거는 한번 잘 보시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는 뭐 양음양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인데 양음양으로 뭐 기관 외국인 잡아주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양음양. 근데 양음양 할 때 양이 좀 더 크면 좋은데 그렇지는 못하네요. 요거 양음양은 저 혼자 만든 거예요. 그냥 뭔가 용어를 모르니까 제가. 현대차도 예, 남아있는데 조금 양 아직 좀 그렇고요. 일단은 다음 주에 본다면은 부광약품 쪽, 음, 그리고 동진쎄미켐, 어, 전기 엠엘씨씨 관련주, 삼성전기, 삼화콘덴서 그룹, 그리고 다산네트웍스, 예, 요 정도 볼 것 같고요. 그리고 음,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매일 정리를 하는데, 어, 정리하는 거는 그날 핫했던 거를 정리를 하는 거고, 어, 보시면 알겠지만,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어떤 종목을 예를 들까? 유월 사일 거?
현대건설 볼까요? 현대건설이 유월 사일날 뜬 게 유월 사일이라고 하는 게 제가 유월 삼일날 정리해서 그 다음날 걸 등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유월 삼일날 핫했다는 건데, 요렇게 뜬 종목을 그 다음날 눌림에 잡았다가 그 다음날 양봉에 가는 거예요. 이게 제가 하는 눌림 매매인데, 그 다음날 그 뭐 일, 이 퍼센트 바로 주면 바로 먹고 나오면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요렇게 뜨면은 음봉에 사서 그 다음 양봉에 팔고, 이거는 한 번 이렇게 하루하루 조정이 나와서 thank you인 건데, 지금 그런 게 아닌 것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에스엔유는 해당이 안 될 것 같고, 음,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가 유월 이일이면 유월 일일날 들어왔을 거거든요. 그러면 얘는 바로 간 거라서 안 되고, 뭘 비교를 해드려야 되나? 예, 실리콘웍스 보면 되겠네. 실리콘웍스가 유월 일일이 있거든요. 그럼 유월 일일날 들어왔으니까 그 다음날 바로 샀다가 양봉 뜨면 파시면 되는 거고, 이 눌림에 대한 기준을 잡아가지고 눌러 담았다가 오르면 파는 거예요. 예, 조정 기간은 보통 이 일에서 사 일, 빠르면 하루 이틀입니다. 그렇게 먹고 나오는 거라서 하루도 충분해요. 이렇게 해서 볼까요? 유월 일일 거, 유월 일일, 유월 일일 자리가 많이 안 나왔겠네요, 이거는. 그러면 유월 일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다면은 정확한 기억은 아니지만 어, 공격적인 분은 요 가격, 보수적인 분은 요 가격 아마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사만 원 안 깨면 된다고. 그러면은 이걸 실제로 매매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사만 원, 삼만 구천오백 원 정도 이렇게 담고 담아가지고 요렇게 나오면은 요때 파는 거예요. 평균 가격을 중간값으로 설정을 할게요. 요렇게 삼 퍼센트. 그러니까 요렇게 눌러 담고 담아가지고 반등이 나오면 그때 파는 겁니다. 요걸 제가 뭐 제가 하는 매매에서도 요렇게 말씀을 보여드린 것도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눌림 매매는 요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카톡 주시면은 제가 한번 어떻게 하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 음, 이녹스, 이녹스는, 이녹스도 유월 이일이면 일일날 나왔겠죠. 그러면 얘도 요때 말씀을 드렸을 것 같은데, 예, 사만 오백 원, 사만 원 말씀드렸을 거고, 사줬다면은 요때 파, 파시면 됩니다. 이게 뭐 투자 관점에서 보셔도 되는 거지만 그런 게 아닌 것들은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자유롭게 팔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꾸 얘기하면은 말이 길어질 것 같은데, 셀트리온 뭐 좋은 것만 보여, 안 좋은 것도 당연히 있죠. 지금 박살난 게 메디톡스, 메디톡스는 그때 손절 가격까지 다 아마 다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딱 손절 가격을 정해가지고 이때 제가 말씀드린 게 오월 이십구일, 유월 일일 말씀드렸겠네요. 그러면 유월 일일이면은 오월 이십구일 거였습니다. 그럼 오월 이십구일 날 요렇게 들어오고 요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샀는데 손절 가격을 아마 십칠만 원이랑 십육만 이천 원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마지노선 십육만 이천 원 깨면은 무조건 손절하시고, 사시려면 십칠만 원, 십육만 이천 원 사라고 아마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깼다면은 팔고 나오셔야 됩니다. 손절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매수 근거인 얘네가 훼손이 됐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는 뭐 보시면서 하면 반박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예. 저는 물론 안 샀지만, 헬스케어도 이거 팔고 있는데 이거를 오월 이십구일이겠죠? 바로 갔네. 이거는. 이거는 뭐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아무튼 눌림 매매는 요렇게 하는 거니깐요. 뭐 샘플로 보여줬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한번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앱클론? 앱클론 유월 이일자겠네요. 이월 이일자. 그럼 요때 거 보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뭐 답이 없네. 이거는 반등 다 나왔네. 이거는 더 가는 건 이제 알 수 없는 영역입니다. 네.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좀 길어졌을 것 같긴 하지만, 어, 주말 잘 보내시고, 또 주말에 공부하다가 뭐 다른 종목이나 내용 말씀드릴 거 있으면은, 어, 영상을 또 찍고, 특별한 거 없으면은 영상은 요렇게 끝나고 다음 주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도, 어, 계좌 많이 불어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